돼지야, 오리 먹어, 오리. 와. 오. 이게 당나귀라고요?
네.
당나귀지?
네.
어, 맞아, 당나귀네.
우와.
우와.
이야, 염소도 있어.
염소. 염소 이쪽 좀 봐주세요. 안녕. 진짜 본다. <laughs> 당나귀 이쪽 좀 봐주세요. 어? 당나귀 이쪽 좀 봐주세요.
밥 먹는다. 정신없는데.
아씨, 똥꼬밖에 안 보여. <laughs> 안녕. 저쪽으로 가봐요. 전 애완견인가?
예. 아, 이거 좋아 죽는데요?
안녕. 주인이 없었겠지.
앉아.
안녕.
앉아.
티 나오겠다. 아, 이게 다네.
예. 아, 저기 토끼도 있습니다.
토끼 어딨어요?
저 아래쪽에 있습니다.
저기? 안녕. 당나귀, 여기 좀 봐봐. 안녕. 토끼가 없는데?
아래쪽에 있습니다. 아래쪽에. 토끼는 저쪽에 있습니다.
아, 저 안 해요?
예.
예전부터 토끼는 못 보여줬거든, 아직. 어딨어, 어딨어?
저 끝에 있는데요?
토끼 안 나와? 아, 일로 와야지, 그럼.